지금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가 저 과정에서 본인의 억울함을 표출하는 방식이 저게 정치적이냐 아니냐. 조금 전에 회의를 하는데 의사봉을 두드리기 전에 나가버리지 않습니까? 어린애들 싸움하는 게 아니잖아요. 모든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어요. 이것은 정청래 대표가 알았느냐 몰랐느냐, 김병기 대표가 그렇게 위임을 받아서 혼자 모든 것을 처리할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너무 미세하기 때문에 대중들이 국민들이 봤을 때는 구분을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게 그대로 표출되면서 나 잘못 없는데 왜 내한테 다 덮어씌워? 나 이거 못 받아들여. 기분 나쁘다. 이게 정치냐고 제가 이제 질문을 아니, 바깥에 나가면 둘이서 멱살을 잡고 싸우든 뭐 고함을 치든 말든 그것은 자유인데, 자, 공당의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가 저런 방식으로 본인의 의사를 표현하는 것이 성숙하지 못하다. 결론, 두 사람 다 너무 많은 걸 잃어버렸죠. 저는 억울하다는 것은 100% 맞죠. 근데 억울한 게 100% 맞을 때는 정청래 대표와 김병기 원내대표의 관계에서는 억울한 게 맞지만 국민의 시각을, 주어를 국민으로 놓고 보면 국민의 눈에는 이게 아니라고 하면 정청래 대표가 협상의 대표였던 원내대표가 협상 대표였던 이게 뭐가 중요하냐고요.
그렇죠.
잘못 판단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 과정에서 국민들이 이거 아니다라고 들고 일어났을 때 정말로 누구 말 맞다는 포퓰리즘이냐 이게, 아니면 실제로 이렇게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, 특검 수사 안 되면 김건희 아예 살아 돌아오겠네라고 하는 이 국민적 우려가 반영된 것이냐는 것은 누구보다 정치인들이 잘 판단할 거 아닙니까?
네.
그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이렇게 돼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네 탓이다 내 탓이다 라기 이전에 국민들이 이런 마음을 먹었던 걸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.
보다는.
빨리 정신을 차리고 알아차리고 이 부분을 조정해서 해야 되는데 거기에 미숙함이 생겼다고 합시다. 근데 그 미숙함이 생긴 것 때문에 너 책임이야, 나 책임 없어 라고 하는 게 맞느냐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, 또 문제가 생겼을 때 수습하는 걸 보면 이게 너무 철부지 없는 철부지 같은 싸움을 하고 있는데 지금 종결이 되지 않는 거예요. 계속 나 당신한테 말해서 대충 들었을 수도 있죠. 대충. 그럼 뭐 협상의 당사자가 아니니까. 근데 이걸 가지고 자, 이 사람도 얘기했다. 자, 법사위원 다 한다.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? 의원총회에서도 다 보고했다. 그리고 어제 저녁에 소주 한잔 합시다. 저녁 한 번 같이 합시다 라고 했는데 한 사람이 거절했어요. 정청래 대표가 밥을 먹자 그러고 저녁에 식사를 안 했다는 건 누구 때문에 안 했는지 저는 일단 판단하기 어렵습니다. 중요하지도 않습니다. 그러면 저녁에 어제 그 정도 됐으면 한 서너 살 위지 않습니까? 형님 뭐 제가 죄송합니다 라고 하고, 그래 당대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저도 좀 흥분했네요. 그래도 국민들이 이렇게 하는 거 몰랐으니까 우리 열심히 할게요 라고 딱 오늘 아침 나와서 어깨동무까지는 아니라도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. 제가 당대표가 책임을 다 지겠습니다. 원내대표도 국민의 뜻을 제대로 못 봤습니다. 하면 박수 받고 이게 끝날 일이지 무슨 이게 대단한 일이라고 오늘 아침에 최고위원하고 회의하고 어제 대통령이 기자회견 해가지고 뭘 좀 해보자고 내란특별재판부도 가느냐 마느냐 얼마나 많은 논쟁거리가 있습니까? 그런데 이 지금 상황을 감정 다툼에서 수습을 못해가지고 방망이 때리는데 나가버리고 하는 저게 무슨 집권여당에서 보여줄 태도냐.